네, 북상하고 있는 제8호 태풍 프란시스코, 조금 있으면 부산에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북상 과정에서 피해 신고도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부산 광안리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현장 분위기 살펴보겠습니다. 고휘훈 기자.
네, 광안리 수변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예보대로라면 태풍은 지금쯤 부산에 상륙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이곳은 현재 비가 많이 가늘어졌고 바람도 많이 잦아든 상태입니다. 앞서 기상청은 밤 9시쯤 태풍이 부산에 상륙할 것으로 내다봤었는데요. 이후 곧장 경북 지역으로 향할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은 일본을 거쳐오면서 많이 약화했지만 비구름을 몰고 오면서 부산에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부산과 경남 그리고 울산은 최대 200mm 이상의 비가 예보됐었는데요. 태풍 피해 신고도 잇따랐습니다. 도심 가로수가 꺾이고 간판이 떨어진 등 태풍으로 인한 피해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오후 3시쯤엔 부산 기장군 장안마을 입구 하천에서 남동생이 계곡에 갔는데 돌아오지 않는다는 119 신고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소방대원과 경찰은 현장 주변을 수색하던 중 30여 분 만에 익사 상태인 38살 A씨를 발견했습니다. 태풍과 사인이 연관됐는지는 경찰의 정확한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오후 6시까지 부산 소방에는 태풍 피해 신고가 7건 정도 들어왔습니다. 무엇보다 스스로 안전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높은 파도가 치는 해수욕장과 방파제, 갯바위는 출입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에서 Yonhap뉴스TV 고효입니다.